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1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최근 미국 재무장관이 언급한 재정 디톡스, 재정 적자 축소에 대해 살펴봤어요. 과거 사례를 보면 재정 적자를 줄이는 과정에서 다양한 경제적 변화가 나타났는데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미국 정부가 재정 적자를 줄일 때 단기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이슈는? 1번 경제 성장률 둔화, 2번 물가 상승, 3번 공공부문 투자 증가, 4번 실업률 감소. 정답은 1번 경제 성장률 둔화입니다. 정부 지출이 줄어들면 경제 활동이 위축되면서 성장 속도가 둔화될 수 있어요. 특히 인프라 투자나 공공부문 일자리가 줄어들면서 단기적으로 경기 둔화가 나타날 가능성이 크죠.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